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인철 변호사입니다. 제가 서울지방변호사회 미디어 홍보특별위원회 위원장이에요. 그래서 오늘 방송은 아, 여러분께 또 변호사분들도 많이 보시지만 이제 일반 국민들이 많이 보시잖아요. 그래서 일반 국민들에 대해서 생활법률 상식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 오늘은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궁금해 하시고 또 실제로 이제 소송 중에서도 아주 많은 부분인 이 대여, 어, 금전거래, 아, 친구 간의, 가족 간의 금전 거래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인철 변호사의 서울지방변호사회 생활법률 상식 시작합니다.
친한 친구나 가족 간에 금전 거래가 있을 수 있는데요.
네. 네, 그렇죠.
이럴 경우에 주의할 사항이 있나요? 뭐가 있죠?
가장 좋은 거는요, 돈을 안 꿔주는 거예요. <laughs> 친구 간이나 가족 간에 의가 상할 수가 있는데, 근데 정말로 가까운 친구나 가족이 아 정말 너무 급하다고 할 경우에 사실 또 나몰라라 하기도 좀 그렇잖아요. 그죠? 뭐 정말 친구가 아주 급하다는데, 뭐 예를 들어서 뭐 친구가 병원비를 쓴다든지, 아니면 이 돈이 없으면 사업이 망한다. 그럼 또 나몰라라 하긴 그렇죠. 또 부모 자식 간이나 뭐 아니면 친한 친구 간에, 그러면 부득이하게 돈을 꿔줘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 정말 잘 하셔야 됩니다. 일단은 이 돈이 친구한테 돈을 꿔주는 건지 아니면 투자하는 건지 아니면 그냥 주는 건지에 따라 달라요. 세 개가 다르거든요. 가족 간에도 마찬가지고 부모 자식 간에도 마찬가지고, 뭐 자식이 부모한테 돈이 급하다고 해서 어머니 아버지 돈 좀 좀 지원해 주세요, 꿔주세요 할 경우에 그냥 부모니까 자식한테 흔쾌히 그냥 도와주는 경우도 있죠. 그건 증여죠. 증여는 뭐 잘 되면야 뭐, 뭐 호의적으로 다시 그걸 갚을 수도 있지만 안 갚는다고 해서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증여는 그냥 아무 대가 없이 주는 거기 때문에. 자, 근데 뭐 친구 간의 증여는 별로 없으니까 돈을 주는 경우에는 보통은 일반적으로 이제 꿔준다고 하잖아요. 꿔주는 경우에는 상대방이 반드시 갚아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하지만 돈을 투자하는 경우가 있겠죠. 내가 사업이 잘 되니까 어, 이 사업이 잘 되면 너한테 좀 많이 수익금을 줄게, 이렇게 투자로 돈을 주는 경우가 있어요. 이 투자 같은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잘 되면야 같이 수익을 나누지만 안 되면 어떻게 돼요? 같이 손실을 나가는 거예요. 소위 말해서 같이 망하는 거예요. 투자 같은 경우에는 그 위험성이 크죠. 돈을 못 받을 가능성도 있으니까 위험성이 큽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보면 비교적 안전한 게 뭐다? 친구한테 돈을 줄 경우에는 꿔주는 거예요. 그래서 돈을 대여한다, 차용하는 게 그나마 나중에 법적으로 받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렇다면 꺼줄 때 상대방이나 친구의 돈을 꺼줄 때 어떤 증거가 있나요?
아. 음. 음. 자, 그리고 주의할 건 뭐냐면 반드시 좀 증거나 자료를 남겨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 만약에 아무 증거가 없다. 그럼 친구가 돈을 안 갚으면 어떻게 돼요? 돈을 갚으러 가면 친구가 내가 언제 꿨어? 이렇게 막 나몰라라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잖아요. 자, 그래서 아무 증거가 없다. 그럼 하늘이 알고 땅이 알고 친구가 알고 내가 알아도 소용이 없어요. 반드시 뭐 판사나 이런 제삼자가 알아야지만 되는 거예요. 그럼 판사는 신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제삼자, 판사나 다른 사람이 알기 위해서 반드시 증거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친구한테 돈을 꿔줬다. 가장 확실한 증거가 뭐가 있을까요?
차용증?
그렇죠. 차용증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차용증을 준비해 왔어요. 많은 분들을 위해서 차용증을 이렇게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렵지 않습니다. 뭐 여러분 차용증 에이포 용지에다가 차용증이라고 제목을 잘 쓰시면 돼요. 잘 쓰시고, 그 다음에 채권자는 돈을 꿔주는 사람입니다. 채무자가 더 중요하겠죠. 돈을 이제 빌리는 사람. 여러분이 친구한테 꿔준다면 그 친구의 이름을 적는 거예요. 이름과 그 다음에 주민번호, 그 다음에 연락처, 가장 중요한 게 주소를 꼭 적어야 돼요. 주소. 왜 주소가 가장 중요할까요? 다른 것보다 연락처나 주소, 주민등록번호보다 주소가 가장 중요해요. 왜 그럴까요?
나중에 소송 이슈를 대비해서요.
그렇죠. 주소를 알아야지만 소송을 할 수가 있거든. 이 주소로 이제 소장이 송달되니까 어, 주민번호도 물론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주소입니다. 주소를 정확히 적으시고요. 뭐 집 주소를 적어도 좋고 아니면 이제 직장 주소라든지 그걸 적으셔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죠? 도장을 찍어야 되는 거예요. 도장을 안 찍으면 어떻게 돼요?
위조했다고 할 수 있죠, 상대방이.
도장 안 찍으면 이건 그냥 메모지예요. 처분문서, 법적인 효력이 없고요. 그냥 참고자료일 뿐이고, 도장이나 사인을 하는 순간 아, 이걸 내가 법적으로 인정하겠다. 법적인 처분문서, 효력이 있는 문서가 돼요. 소송에서 증거로 인정이 되는 거죠. 도장을 찍거나 사인을 하면. 자, 그럼 여기서 궁금한 게 도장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잖아요. 사인도 있고 어느 게 좋을까요? 도장이 좋을까요? 사인이 좋을까요?
도장이 일단 나을 것 같고요.
왜요?
가장 좋은 건 지장이 아닐까요?
왜 사인보다 도장이 좋아요, 일단은?
사인은 위조할 수 있지만, 도- 물론 도장도 위조할 수 있지만 사인보다는 더 신빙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도장도 위조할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예를 들어서 제가 이인철이라고 그냥 사인을 할게요. 막 그냥 이인철 흘림체로. 근데 만약에 제가 이거 내가 사인한 거 아니라고 우기면 어떡할 겁니까? 사인이 뭐 어디 등록된 거 아니잖아요. 그 비교가 어렵잖아요. 물론 이제 친구를 믿겠지만 만에 하나의 경우를 대비하는 거 아니니까 법은. 그래서 사인은 이 사람이 사인을 했는지 안 했는지 확인하기가 어렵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좋은 게 도장이라고 했는데 도장도 막도장은 확인이 돼요? 안 되잖아요.
위조할 수 있죠.
어, 위조도 쉽고 이거는 그 사람 도장인지 확인이 안 돼서 조, 중요한 도장이 뭐다? 인감도장. 인감도장은 인감증명서에 딱 확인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뭐다? 좋은 게 지장. 지장은 지문이 나오잖아요. 어떻게 보면 지장이 제일 좋아요. 음, 지장은 딱 찍으면 이거 위조도 안 되고 누군지 금방 확인이 됐기 때문에 아, 중요한 문서는 지장이나 인감도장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차용금, 원금은 얼마를 꿔주느냐. 그 다음에 이제 변제기 언제 갚아야 되느냐 이걸 써야 되고, 이자, 이자를 뭐 연 몇 퍼센트 해야 되느냐 이렇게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날짜가 중요하죠. 이 차용증 언제 썼는지 이것도 중요해요. 왜냐하면 이 날짜가 있어야지만 그때부터 이제 시효가 계산, 기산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역시 또 도장 한 번 더 받는 게 좋습니다. 자, 시효를 말씀드렸는데, 자, 친구한테 돈을 꿔주면 몇 년 안에 갚아야 돼요?
십 년?
십 년. 소멸시효가 십 년입니다. 여러분 소멸시효 들어보셨죠? 항상 법에는 뭐 형사법에는 공소시효가 있죠. 그 다음에 민법에도 소멸시효가 있습니다. 이 시효가 지나면 권리행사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반인 간의 거래는 십 년, 뭐 상사채권, 뭐 이렇게 거래라든지 사업상의 거래는 뭐 오 년, 또 뭐 삼 년짜리도 있고 뭐 일 년짜리 시효도 있으니까 가급적이면 이 시효가 지나기 전에 소송을 해서 권리고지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차용증을 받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예, 그렇다면은 차용증이 없을 경우에는 어떠한 증거가 있나요?
자, 근데 우리가 친구가 아니라 뭐 가족 간의 차용증을 좀 음, 써라 그러기 좀 애매하잖아요. 좀 미안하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또 미안한 것 같아. 외국에선 당연한데. 예?
안 써줄 수도 있고, 아, 뭐 친구 간에 가족 간에 차용증 써 그냥 나 못 믿어? 그러면 또 뭐 계속 쓰라고 또 어, 권하기도 그렇고. 자, 그럼 다른 증거 뭐가 있을까요?
은행 거래 내역, 통장에서 찍히는 거래 내역?
그렇죠. 그렇죠. 통장에 찍히거나 은행 거래 내역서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게 증거가 될까요? 안 될까요?
될 것 같은데요?
어, 당연히 될 것 같죠. 뭐 언제 어디서 어느 은행을 보냈는지 그 친구 이름과 은행 계좌번호 나오니까.
날짜도 나와 있고.
근데 이게 물론 증거가 될 수 있지만 확실한 증거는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냥 참고 자료일 뿐입니다. 왜 그럴까요? 돈이 간 게 확실한데.
그 시점에 간 그 돈이 맞지 않다고 상대방이 주장할 수도 있기 때문일까요?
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잖아요. 친구 간에 돈을 줄 때 여러 가지 그 종류가 있다. 돈을 그냥 증여하는 경우도 있고 투자도 있고 꿔주는 경우도 있고. 통장에는 이 돈을 왜 줬는지가 나오지가 않아요. 용도가 나오지가 않아요. 돈만 가는 게 나오잖아요. 그걸 부모가 그냥 준 걸 수도 있고 친구 간에 그냥 예를 들어서 투자한 걸 수도 있고, 그러니까 상대방이 또 나몰라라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이거 투자금이라고 우길 수도 있고. 그래서 물론 없는 것보다 있는 게 좋지만 그게 확실한 증거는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어떤 분이 또 질문하세요. 아, 변호사님, 그러면 친구한테 돈을 이제 보낼 때 우리가 그 폰뱅킹이나 요즘 휴대폰을 다 하면 거기 문 글자를 넣을 수 있잖아요. 여섯 장과 일곱 장가 넣을 수 있죠.
여덟 자에서 열 자.
네, 그런가요? 그러면 친구한테 꿔준 것 이렇게 쓰고 보내면 어떨까요? 그러면 이게 효력이 있을까요? 보낼 때.
그 꺼진 돈이 이번에 꺼진 건지 칠 년 전에 꺼진 건지 그거에 대한 명확한 내용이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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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것도 그렇지만 그렇게 내가 쓴 거는 효력이 없는 게 뭐냐면 항상 증거는 상대방이 인정을 해야 돼요. 무슨 말씀인가 하면, 자, 차용증 같은 경우에 이 차용증을 누가 써야 돼요? 제가 아까 채무자가 중요하다. 상대방, 돈을 꾸는 사람 항상 의무자가 써서 도장을 찍어야지 효력이 있는지, 만약에 친구 안 쓴다고 해서 내가 다 쓰고 내가 도장 찍으면 효력이 있어요?
없습니다.
없어요.
네.
그러니까 채권자가 뭐 이거 문서 작성하고 도장을 찍으면 그거는 효력이 없고, 항상 의무자, 상대방이 돈을 갚아야 되는 사람이 이걸 인정해야지 효력이 있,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폰뱅킹 할 때 글자는 상대방의 글자를 쓴 게 아니잖아요. 내가 쓴 거잖아요. 돈을, 그러니까 효력이 없단 말이에요. 자, 그럼 반대로 이러면 효력이 있을 수 있겠죠. 자, 돈을 꿔주면 이제 이자를 받잖아요. 그럼 친구가 예를 들어서 뭐 매달 이자를 뭐 한 뭐 십만 원씩 이렇게 보내준단 말이에요. 보내줄 때 친구가 이자, 친구에게 꿔준 거 이자 이렇게 쓰고 주면 어떻게 돼요? 그건 효력이 있을까요?
큰 있을 것 같은데요?
있죠, 그건 효력이. 그건 의무자가 이자를 주면서 본인이 이자라고 인정한 거 아닙니까? 이자라는 건 뭐 돈을 꿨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거는 이제 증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부득이 차용증을 못 받았으면 항상 폰뱅킹 할 경우에 상대방이 이자 같은 걸 꼭 받으시고 거기에 글자 하나 써달라고 하세요. 이자라고. 어? 아셨죠? 그러면 그게 나중에 증거 자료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카톡이나 문자 이런 것들도 증거가 될 수 있나요?
네. 아, 그렇죠. 카톡이나 문자가 예를 들어서 뭐 이제 친구가 돈을 얼마 꿔줘. 뭐 요즘에 문자나 카톡으로 많이 하잖아요. 그럼 내가 뭐 얼마를 그러면 뭐 빌려줄게. 뭐 언제 갚을까 이렇게 주고받은 대화 내용이 있잖아요. 그걸 잘 보관해도 그게 증거가 되는데 이거 역시 백 퍼센트 확실하지는 않아요. 왜 그럴까요? 사실 문자나 카톡은 그 사람이 했는지 백 퍼센트 확실하지는 않잖아요.
다른 사람이 대신했을 수도 있고, 물론 증거가 되긴 되지만 차용증만큼 확실한 증거는 아니라서 일종의 어떻게 보면 이 차적인 증거다. 물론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낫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하나의 어, 증거가 되지만 조금 효력은 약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카톡이나 문자보다 더 좋은 증거가 있어요. 차용증이 없어도. 뭐가 있을까요?
동영상?
아, 그렇죠. 동영상이나 녹음. 친구와 대화 내용을 녹음해서 그걸 녹취록을 만든 거예요. 녹음 파일도 있고, 요즘엔 전자소송이라서 그 영상 파일이나 그 녹취 파일 자체를 법원에 제출, 증거를 제출할 수가 있어요.
그 녹취는 불법은 아니죠?
불법은 아닙니다. 아, 자, 대화 당사자 간에 이렇게 우리가 지금 대화하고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 상대방의 설령 동의를 받지 않는다. 대화 당사자 간에는 합법이고, 다만 제삼자가 몰래 그거를 이제 도청하면 그게 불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영상이라든지 녹음 파일 굉장히 우리 실무에서 많이 이제 증거를 활용되고 있어요. 그래서 대화, 다만 좀 구체적으로 대화가 나와야겠죠. 뭐 친구 목소리로 뭐, 어, 얼마를 꿔줘, 언제 갚을게, 이자는 몇 퍼센트로 할게, 뭐 그런 게 구체적으로 내용이 나와 있으면 동영상이나 녹음 파일도 증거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데요.
네.
친구가 돈을 빌려줬는데 안 갚는 경우는 어떻게 되나요?
음. 그러니까 그게 문제예요. 이렇게 차용증이나 증거가 다 있음에도 불구하고 친구가 돈을 잘 안 갚는 경우 많잖아요. <laughs> 저도 예전에 친구한테 돈 꿔준 경우 있는데 이게 완전히 위치가 바뀌었어요. 친구가 돈을 꿔달라고 부탁할 때는 저한테 막 사정사정해서 돈을 막 빌려가는데 갑자기 연락도 안 되고 제가 막 오히려 부탁해야 돼. 제발 돈 좀 갚어. <laughs> 아까리 바뀌어요. 그래서 막 사정사정해서 돈을 이제 갚아야 되는, 받아야 되는데 친구가 그래도 안 갚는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를? 참 애매하잖아요.
서류를 보내야 되나요? 어떻게 되죠?
자, 이럴 때는 법적인 이제 단계에 들어가서 이때, 이때 변호사의 이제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 이때부터는. 자, 어떻게 하면 되느냐? 뭐 친한 친구니까 처음부터 소송하는 건 좀 그렇잖아요. 일단은 내용증명을 한번 보내보세요.
내용 증명.
내용증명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자, 친구한테 차용증 복사한 다음에, 자, 친구야, 이렇게 네가 나한테 뭐 오 년 전에 돈 얼마 꾸지 않았느냐, 이렇게 증거도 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변제기 지났으니까 좀 갚아라. 이렇게 좀 부드럽게 보내는 거예요, 처음에는. 자, 그러면 이제 맨날 말로만 음, 했는데 친구가 안 갚는다. 근데 만약에 친구가 서류를 딱 받는다 그러면 어떤 느낌이 들까요?
압박감 느끼겠죠?
아, 압박, 어? 뭐 이게 서류 내용증명이 왔네? 뭔가 압박감을 느낀단 말이에요. 그래서 상당수가 갚아요, 내용증명을 보내면. 네. 자, 그래도 안 갚는다? 그럼 좀 수위를 세게. 친구야, 만약에 네가 언제까지 안 갚으면 내가 법적 조치 들어갈 거야. 이렇게. 내용증명은 수위를 세게. 그래서 두 번 정도 보내세요. 수위 센 내용증명 보내면 대부분 갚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친구가 안 갚는다? 그러면 최후의 방법으로 그때 법적으로 이제 소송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민사소송을 하는 건가요?
음, 좋은 또 지적이신데요. 이때 일반적으로 민사소송을 하지만 또 어떤 경우에 너무 괘씸해서 이거 친구한테 속은 것 같아. 이 친구가 나를 이용해서 돈을 떼먹으려고 한 건가? 자, 그래서 형사고소를 하고 싶다는 경우가 있어요. 사기죄. 자, 형사고소하면 사기죄가 될까요? 안 될까요?
아, 애매한데요.
네.
확실한 증거가 있어야지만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것도 증거가 있어도 사기죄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가 있어요. 사기죄라는 거는 뭐냐? 처음부터 이 사람을 속여가지고 기망이라고 하잖아요. 기망해서 이 사람을 착오에 빠뜨린 다음에 처분행위, 이 사람의 돈을 뺏는 경우 편취했다고 하잖아요. 이 경우에 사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친구가 처음부터 돈을 갚을 생각도 없었어. 내가 이 친구 돈 좀 어떻게 하면 내가 뺏어야지. 어? 어, 내가 좀 꿔줬다고 해서 나중에 좀 뺏어야지. 이렇게 해서 나쁜 마음을 먹고 처음부터 친구를 속여가지고 뺏어가지고 편취해서 안 갚는 경우가 사기가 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실무에서는 뭐라고 하느냐, 돈을 꿔간 친구가 아니 나는 처음부터 떼어먹을 생각이 없었다. 다 그럴 거 아닙니까? 사업이 내가 운이 없어가지고 안 된 거다. 난 정말 갚으려고 했는데 억울하다. 나는 사기꾼이 아니다. 이렇게 대부분 항변을 해요. 그래서 경찰이나 검찰 단계에서 사기죄로 기소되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걸 두 개 봐요. 변제 능력과 변제 의사가 있느냐 이걸 보거든요. 처음부터 이 사람이 돈을 꿀 때 갚을 만한 능력이 있느냐, 여력이 되느냐. 여력이 되는 사람인데 나중에 뭐 불운해가지고 사업이 망했으면 그걸 사기꾼으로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걸 보는 거예요. 여러 가지를 봐서 기소하는데 이 기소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형사 고소는 그야말로 압박용이고 실제로 기소가 되는 건 어렵고요. 그래서 어 대부분의 사건은 민사소송으로 해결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일반 민사 이제 어 법원에 소송을 해가지고 어, 또 증거가 있으니까 크게 뭐 이기는 건 어렵지 않아요. 승소 판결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증거가 있으면요.
소송을 했는데도 상대방이 뭐 갚지 않는다든가 갚을 돈이 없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네. 그게 문제예요. 이제 많은 분들이 변호사 사무실에 이제 사건을 맡으면, 아, 그러면 제가 이제 뭐 변호사 선임했기 때문에 돈을 받는 건 확실한 거죠. 이렇게 이제 기대를 하고 오시잖아요. 근데 사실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게 판결을 받는 거랑 돈을 받는 거랑은 별개 문제예요. 자, 뭐 차용증도 있기 때문에 제가 승소 판결을 받는 거 어렵지 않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판결문을 딱 받았다. 그럼 친구가 판결문 딱 보여주면은 일단 갚아야겠죠. 상당수는 갚지만 친구가 그 경우에도 나 몰라라 할 수가 있다면 나 안 갚어. 나 돈 없어. 이럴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려운 문제죠. 자, 제가 그 말씀드리죠. 법적으로는 받을 수가 있습니다. 승소 판결 받았기 때문에 이건 법적 강제력이 있어요. 이 승소 판결은 이거는 뭐 대한민국 내에서는 효력이 있잖아요. 그래서 상대방이 재산이 있으면 재산을 압류하면 되죠. 그래서 뭐 집이라든지 뭐 전세금도 압류가 되고 다 압류가 돼요. 심지어는 뭐 유치동산, 뭐 자동차, 예금, 주식, 뭐 비트코인 다 돼요. 재산이 있으면야 뭐 절차가 조금 이제 시간 걸리지만 다 나중에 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이 사람 명의로 재산이 아무것도 없어. 재산 다 빼돌리거나 다 썼어. 그러면 어떻게 돼요? 받기 어렵단 말이에요.
이행이 안 되겠죠.
뭐 상식적으로도 그래요. 제가 그래요. 아니 백수 나중에 뭐 진짜 어? 돈이 없는 사람한테 어떻게 받아요? 돈이 있어야지 받지. 그거는 법을 떠나서 상식적으로 받기가 어렵잖아요. 돈이 있어야지 받지. 물론 돈을 처음부터 빼돌린 경우에는 돈을 그걸 찾아가지고 받을 수 있지만 굉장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 실무에서는 뭐 재산 명시, 재산 조회 같은 걸 해서 그 사람 재산을 찾으면 그 재산을 집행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럴 수가 있겠죠. 소송이 되니까 이 사람의 재산을 이제 빼돌리기 시작해. 뭐 자기 친척이나 뭐 친구 명의로 빼돌린다. 자, 그 경우는 어떻게 돼요? 그 빼돌린 걸 발견하면은 그 나중에 어, 소송, 그 사해행위 취소소송이라고 그래요. 사해행위다. 그래서 이 사람이 돈을 빼돌린 거, 뭐 등기부들을 다른 사람한테 이전한 거를 다시 원상복구 시켜가지고 받을 수 있는데 그게 또 복잡해요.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뭐다? 소송을 제기하기 전에 뭘부터 해야 돼요? 반드시 보전처분이라고 가압류, 가처분을 먼저 신청하는 게 좋습니다. 상대방 명의 재산이 있을 때 빼돌리기 전에 그 재산을 묶어두는 거죠. 가압류 가처분하면 승소하면 그 가압류 가처분한 거를 바로 본압류로 바꿔가지고 재산을 집행할 수 있으니까 가압류 가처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께 친구 간에, 가족 간에 이제 금전 거래에 대해서 어, 법률 상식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가장 좋은 거는 꿔주지 않는 거지만 정말로 뭐 부득이하게 돈을 꿔줄 경우에는 반드시 용도를 명확하게 하시고, 뭐 꿔준 거다, 그리고 차용증 같은 증거를 꼭 마련하시고, 그 다음에 부득이 친구가 갚지 않은 경우에는 물론 처음부터 뭐 소송하는 게 아니라 친구한테 이제 잘 얘기해서 받는 게 좋겠죠. 그렇지 않을 경우에 내용 증명이라든지 이런 걸 보내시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 최후의 수단으로 민사소송이나 형사 이제 고소를 고려하시고요. 자, 그리고 더 중요한 것보다 상대방의 재산을 은닉하거나 빼돌리기 전에 재산을 미리 보존하는 보존처분, 가압류 가처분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서울지방변호사회 미디어 홍보 특별위원회 특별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